안녕하세요. 피브로한의원 분당점 원장 이정아입니다. 저는 서현역 AK플라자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요. 평일 저녁 아홉 시까지 진료해서 바쁘신 분들도 편하게 내원해서 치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염색이나 펌을 자주 하시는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로 인해서 많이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것이 두피 손상 문제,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홈케어 꿀팁까지 조금 알려드려 볼까 해요. 이십, 삼십 대는 자기 표현을 위해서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좀 즐기는데요. 이런 잦은 시술로 인해서 두피 건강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어, 화학약제가 모발뿐 아니라 두피에도 직접적인 자극을 줘서 홍반, 각질, 가려움, 따가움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두피가 예민해져서 모발 뿌리가 약해지고 장기적으로는 탈모로 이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두피는 피부 중에서도 회복 속도가 좀 느린 부위이기 때문에 어, 꾸준한 관리가 꼭 필요한데요. 그렇다면 집에서 할 수 있는 홈케어 방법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두피에 자극이 적은 약산성 샴푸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한 세정력보다는 두피 밸런스를 지켜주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어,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샴푸를 한 후에는 반드시 충분히 헹구는 것이 필요합니다. 잔여 화학성분이나 계면활성제가 두피에 남으면 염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두피 염증이 많은 상태라면 뜨거운 바람보다는 미지근한 바람의 드라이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뜨거운 열은 두피 건조와 손상을 가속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요. 드라이기와 두피 거리를 유지하는 것도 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두피 팩이나 뭐 앰플을 사용해서 수분을 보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채소, 과일 섭취를 통해서 몸속 수분과 영양 균형을 조금 유지해 주시면 두피 재생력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염색과 펌을 자주 하시는 이십, 삼십 대 분들에게는 두피 손상이 잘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두피를 깨끗하면서도 자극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관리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작은 생활 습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방법에도 두피 염증이나 트러블이 계속해서 반복한다든지 뭐 너무 가렵다 뭐 이런 증상들이 계속 계속 유지가 된다면 저희 언제든지 저희 피브로한의원 분당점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두피 회복하고 모발 자신감까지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이상 피브로한의원 분당점 이정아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